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늘입니다. 오늘은 첫 출근하는 날인데요. 저는 사실 출근하자마자 교육을 받으러 갈 줄 알았는데 또 3시간 동안 여기저기 끌려다니면서 소개받고 다니다가 점심시간 2시간 전이 되어서야 이런 잔업을 했어요. 저 밥 먹으러 왔어요. 이건 사식이고. 안녕하세요. 아까 밥 먹고 나왔습니다. 제가 저번에 나무에 눈이 쌓인 게 너무 예쁘다고 그러면서 보여드릴 수 있으면 보여드린다 했잖아요. 그래서 좀 괜찮아 보이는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밥 먹고 아이스크림 먹으려고 이것도 자판기에서 사서 나왔어요. 여기면 괜찮을 것 같아. 보여드릴게. 대박! 내가 봐도 이뻐. 이렇게 살짝 돌면. 이렇게 약간 천천히 저기 닝구루 테라스 갈 거거든요. 아쉽게 닝구루 테라스 정문이 공사 중이라서 다른 길로 내려가고 있어요. 근데 지금 이게 유니폼 잠바거든요. 이걸 입고 있어서 사람들이 다 쳐다봐서 좀 민망하긴 한데 전 손이 너무 시려서 끄겠습니다. 안녕. 저 찾았어요. 모리노 도케. 헐, 어떡해. 생각보다 작네, 가게가. 대박. 휴게 시간에 들어가면 나오기 싫어질 것 같아서 일단 들어가지는 않고 사진만 찍고 왔습니다. 제가 시프트를 보니까 내일까지 나오고 내일 모레 글피가 휴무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여기 한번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시 사무실로 이거 팔 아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안녕. 안녕, 하늘입니다. 옷 갈아입고 왔어요. 오늘은 편의점에 가서 맥주랑 오니기리랑 치즈 사가지고 왔어요. 오늘 같이 일하신 분 중에 한 분이 데려다 주셔가지고 편하게 이렇게 편의점도 갔다가 왔습니다. 이거는 오늘 아침에 일어나니까 좀 배고프더라고요. 이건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먹을 거고 밥을 해오겠습니다. 오늘은 TKG 해먹으려고요. 저 원래 날달걀을 잘 안 먹거든요. 근데 일본에서 해먹으면 이상하게 맛있다고 김치랑 맥주만 있으면 뭔들 못 먹겠어요.
방에 벌레가 있는데 더러운 벌레는 아니고 기분 나쁘게 생기진 않았는데 기분이 나쁘네. 밥을 먹으려고 그러는데 딱 근데 여태 약간 벌레 소리가 들리긴 했어. 내 때문이라고. 되게 씩씩하게 처리하고 왔습니다. TKG 맛있는데? TKG GMT? 아, 시원해. 오늘은 8시에 출근을 해서 5시에 퇴근을 했어요. 오후에는 그냥 앉아서 일하시는 거 구경했어요. 내일도 아마 구경하면서 이제 배우고 이틀 쉬고 수요일날 저의 데뷔 날짜. <laughs> 여러분 마지막 TKG 한 숟갈을 남기고 <clears throat> TKG에 대한 총평. TKG 졸마탱. 여러분, 제가 드디어 아라시 실방을 봅니다. 아라시니 시야가에 즐감하고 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침입니다. 제가 어제 이거 업로드되는 걸 기다렸는데 지금 3% 남았는데 15분이래요. 아무튼 저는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출근을 하겠습니다. 안녕. 오늘 사식이에요. 저 밥 먹고 왔어요. 사람이 많아서 창피하게 한데 여기 도라마카 가서 이거 사왔어요. 한 거 여기 붙였어요. 그래서 두 개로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꼭 해외 나오면 이런 일이 발생하는데 여기가 터졌어요. 안녕, 하늘입니다. 오늘은 4일차인가요? 어제, 오늘 근무라고 하기에는 좀 뭐하고 견학? 그냥 앉아서 주로 어떤 말을 많이 하는지, 어떤 티켓을 받았을 때 어떤 버튼을 누르는지, 이틀 쉬고 평일에 출근을 하면은 사람이 별로 없으니까 그 실전에 투입이 되지 않을까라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낮에 제가 가방끈 고장났다 했잖아요. 그거는 시계 만들고 남은 스트랩으로 이렇게 해서 이걸로 이렇게 들고 다니기로 했습니다. 아무튼 내일은 출근 버스를 타고 일단 호텔로 갈 겁니다. 이게 시내로 나가는 게 언젠지 몰라서 기사님한테 여쭤보고 후라노 역으로 갈 거예요. 지금 현재 시간이 사실은 하루가 넘어갔어요. 새벽 1시고요. <laughs> 그래서 저는 잘 겁니다. 안녕!